한국인은 흔히 밥심으로 산다고 하죠. 따뜻한 밥에 갓 구운 생선, 맛깔스러운 밑반찬. 곰곰이 따져보면 우리가 먹는 것 하나하나 바다에서 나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바다에 산업단지 오폐수가 버려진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그 믿기 힘든 현실에 맞서서 힘겹게 싸우는 이들이 있습니다. 지금 궁평항에서는 어민들의 치열한 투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다가 많이 변해서 지금 고기도 없는 판에 저기다 오폐수 뿌리면 끝나는 거예요. 이.
이 수산물 직판장은 치명적이에요. 이제 끝나는 거예요, 여기가.
배수방류하는 지역으로다가 누가 게 먹으러 오겠어요, 서민들이 아니면.
먹는 건 주민들이나 이 국민들이 먹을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피해라고요.
바다를 지키기 위한 이들의 외침과 바다의 양심을 흘려보낸 이들의 이야기,
삼 개 오천 개 오천 개장들이 동의했다 그래가지고 화성시청에서 어, 그 허가를 내줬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이건 아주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리고 바다가 보내온 경고.
예, 예, 아주 흉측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 만에 이렇게 이러한 그, 그 피부병을 앓고 이 암덩어리가 생겼다는 자체는 처리수가 나오고 있는 인근 지역이거든요.
바다를 두고 벌어지는 치열한 다툼. 지금 궁평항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안녕하십니까. 시사기획 화두의 도용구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생활하수나 공장 폐수는 폐수 처리장에서 정화를 거쳐서 하천으로 방류가 됩니다. 모든 물은 최종적으로 바다로 흐르지만 하천과 강을 거치며 자연의 섭리에 의해서 생태적인 정화작용을 거치게 되는 셈이죠. 그런데 만약 산업단지에서 나온 폐수가 관로를 통해서 바다로 바로 방출된다면 과연 우리는 수산물을 믿고 먹을 수가 있을까요? 편의를 위해서 자연의 섭리를 거스른 걸까요? 아니면 말 못할 이해관계라도 있는 걸까요? 사실 확인을 위해서 우리는 화성 궁평항으로 향했습니다.
마침 우리가 현장으로 향한 날은 부슬비가 오던 날이었습니다. 궁평항 앞에 정박한 거대한 바지선. 뭔가에 쫓기듯 연신 뻘을 파는 포크레인의 굉음이 조용한 포구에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공사가 시작된 지 벌써 석 달째. 주민들은 공사가 시작되고 나서야 사건의 실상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무슨 작업이냐 이게. 그러니까 여기 관로공사할 펜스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 관로공사가 들어가는 걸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걸 부랴부랴 화성시에 물어보고 화성시는 자꾸 답을 안 하니까 그때부터 집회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공사 주체는 마도면 일대의 화성 바이오밸리 산업단지를 조성 중인 한화도시개발. 산업단지에서 발생할 오폐수를 해상 관로를 통해 궁평항 해안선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해역으로 직접 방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하루 방류량은 무려 삼천 톤. 그런데 문제는 이 일에 관여하고 있는 한화 측과 화성시, 경기도가 폐수 방류에 대한 사실을 궁평리, 백미리, 송교리 세 개 어촌계장과 협의를 하고 인근 어촌계와 주민들과는 정보를 공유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한화 측에서는 궁평항 인접 세 개 마을 어촌계에 손실보상금 이십억 지급을 약속하고 어촌계에서는 이에 동의하는 대가로 바다에 폐수를 방류해도 된다는 허가, 즉 공유 수면 점용 사용 동의를 해줬습니다.
어차피 오폐수가 흘러나올 물이라 우리가 안 막았어도 우리가 동의를 안 했어도 물이 오폐수가 흘러나올 물이라 저희는 발전기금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했었거든요. 삼 개 어촌계가 동의서를 찍어줘 가지고 한강유역청하고 경기도하고 해수부 다 거쳐서 마지막으로 화성시까지 도달한 거예요, 이게.
해상 방류가 결정된 것은 지난 이천십이 년. 궁평항에서 차로 십여 분도 채 떨어지지 않은 전곡리를 찾았습니다. 인근 마을 주민들은 무려 삼 년이 넘도록 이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했습니다.
한화에서 오폐수를 바다에다 직접 방류를 한다. 네. 그러면은 아, 방류를 하는데 허가가 시청에서 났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공청회도 하고 그 뭐 저 실태조사도 어, 어민들한테 실태조사도 하고 했을 텐데 왜 우린 그걸 몰랐냐. 그랬더니 하는 얘기가 그 방류하는 그 지역 사 킬로미터 내에 어촌계에만 이제 얘기가 됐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욱 황당한 것은 삼 개 어촌계장들의 직인만으로 허가가 났다는 점입니다. 공유 수면 점용 사용 허가란 바다의 건축, 준설, 토석 채취 등 공유 수면의 보전 관리에 장애가 될 수 있는 행위를 할 때 일정한 승인을 받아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수천 명의 어민이 조업을 하는 궁평항 바다를 단 세 개 어촌계에서 좌지우지할 수 있다는 사실에 어민들은 허탈하기만 합니다.
삼 개 오천 개가 어, 뭐, 저, 이십, 이십사 개 오천 개를 먹여 살리는 건 아니잖아요. 이거는 대대손손이 생계 유지를 하는 바다 터전인데, 생계 터전인데, 삼 개 오천 개 오천 개장들이 동의했다 그래가지고 화성시청에서 어, 그 허가를 내줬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당시 공유수면 점용 사용 허가를 담당한 화성시청 해양수산과를 찾았습니다. 이번 인허가 과정은 적법한 절차였을까요?
최종 저희가 그 한강유역 환경청에서 어떤 환경성 검토에서 어떤 외방류로 결정이 나서 일단 공유수면 점사용 허가를 받아야 될 상황이기 때문에 그 절차에 의해서 이제 저희가 처리를 한 겁니다.
네. 네. 주민들의 어떤 동의는 필요 없고 어촌 계장님만 동의를 하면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엄밀히 따져서 주민 그 어촌계 대표가 어촌계장이잖아요.
예.
예, 그래서 아마 그렇게
그러면은 어촌 계장님은 주민들의 어떤 동의를 구하지 않고 본인 도장만 찍으면 되는 거네요?
아니 이제 어촌계도 따로 회의를 하- 가지시겠죠.
예. 예. 어촌 계장님이.
그거는 이제 어촌계에다 가서 물어보시면 나을 것 같은데.
과연 궁평리와 백미리, 송교리 세 개 어촌계는 왜 궁평항 바다를 내준 걸까요? 그리고 그 사실을 왜 다른 어촌계 주민들과 공유하지 않은 걸까요? 사실 확인을 위해 우리는 어렵게 논란의 중심에 있는 궁평리 어촌계장을 만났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일월 달에 그 화성 바이오밸리에 대한 설명회 및 공청회를 했었죠. 그래서 삼십 일 이내에 이의신청이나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저희 어민들은 이제 그런 건 잘 모르고 그 이후에 저희가 그 이 방류 광고 물이 나오게 되면 가장 인접되어 있는 어장, 궁평리, 송교리, 백미리 그 삼 개 어촌계가 지선 개념으로 가장 인접되어 있는 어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환경대책협의회를 만들어서 의논하기 시작했죠.
네. 궁평항에 있는 주민들도 이제 이 내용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 궁평항에 있는 궁평리 어촌계가 속해 있는 궁평항은 그 직판장 쪽에 계신 분들께서 화성 방조제 공사로 인하여 아홉 개 어촌계 선주님들이 모여 계십니다.
예.
그래서 저희 궁평리 어촌계에 계신 분들은 들, 듣고 알고 계시겠지만 여덟 개 어촌계까지 제가 전달할 의무는 없습니다.
그의 논리는 이렇습니다. 현재 궁평리에는 화성호가 조성되면서 궁평항 수산물 직판장에서 장사를 하게 된 이들이 있는데 그들이 현재 궁평리 주민들이라도 궁평리 어촌계원이 아니기 때문에 정보를 전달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궁평리 주민들한테는 적어도 공유를 해야 되는 건 아닌가, 이걸 여쭤본 거죠. 예.
저희 궁평리 주민들하고 공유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니, 저 팔 개 어촌계 분들한테 제가 알릴 의무가 없다니까.
얘기를
우리 궁평리 어촌계 내에 소속되신 분들은 다 알죠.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하지만 우리가 만난 주민들의 얘기는 어촌계장의 말과는 달랐습니다.
아, 뭐 좀 여쭤보고 싶은데.
어떤 작업?
여기 저 여름에 애들 저 시험장 할 때 배 놀라고.
관로 공사를 해수욕장 공사인 줄 알고 있는 주민도 있었고 어민들조차 공사가 시작된 후에야 사실을 알게 됐다고 합니다.
바지선이 언제 들어왔는데요?
한 달 조금 넘었어요. 일월달 초인가 십일월 말인가 그렇게 들어왔죠. 그때 알았죠.
공사하면서 알았죠. 공사하면서. 어촌계 가입을 안 하는 게 아니라 여기는 어촌계 가입하는 것도 돈이 들어요. 막 이천만 원 정도씩 들기 때문에 든 옛날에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든 사람들도 있고, 저희 같은 영세업자 뭐 배 하나 요만한 거 갖고 뭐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없는 사람들도 많아요.
턱없이 높은 가입비 때문에 영세 선주들은 가입하기조차 힘든 어촌계. 게다가
이게 여기가 한 문제가 이제 대표자들만 정확한 내용 알고 나머지는 그냥 대충 아는 거지, 대충. 많이 바다가 많이 변해서 지금 고기도 없는 판에 저보다 오폐수 뿌리면 끝나는 거예요. 이 앞바다 연안 이, 이 바다들은.
주민의 대표임을 자청하는 어촌계는 누구를 위해 존재하는 단체일까요? 우리는 세계 어촌계장이 주민들에게 제대로 된 고지 없이 독단적으로 동의를 해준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반대를 해서 공유수면 점사용 허가가 안 나왔어요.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됐을까요? 분명히 그 이후에는 한쪽에서는 산업단지를 계속 추진할 거고, 자, 우리 그 지선, 지단 그 어촌계 쪽에 동의가 없었기 때문에 화성시에서는 공유수면 점사용 허가를 내줄 수가 없을 거고, 화성 바이오 산업단지에서 소송을 하겠죠. 왜냐하면 산업단지나 이런 부분을 승인을 다 해놓고 바다 쪽으로 외해 방류를 해라고 환경청하고 한강유역 환경청에서도 대답을 했는데 왜 화성시에서는 공유수면 점사용 허가를 안 해주느냐. 그러면 과연 우리 어촌계 어민들에 대한 동의가 백 퍼센트 있어야 되는 걸까요? 아니면 요식행위일까요?
여기서 우리의 물음표가 생기지 않을까요?
공유 수면 점용 사용 동의를 해주었기 때문에 바다의 오폐수를 방류할 수 있게 됐다. 아니다. 어차피 동의를 해주지 않았어도 바다로 방류될 폐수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동의를 해준 것이었다. 어민들의 의견이 엇갈리는 상황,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게다가 산업단지 조성을 담당하고 있는 기업으로부터 어떠한 설명도 듣지 못했다는 인근 어민들의 주장은 사실이었을까요? 당시 화성 바이오밸리 산업단지 오폐수를 궁평항으로 직방류할 것을 결정한 기관은 한강유역 환경청이었습니다. 대대손손 궁평항을 지키며 가족처럼 살아온 이웃들을 등 돌리게 만든 이번 일의 원인을 짚어봤습니다. 화성 바이오밸리 측에서는 당초 폐수를 산단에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화성호로 방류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농어촌 공사의 반대에 부딪혀 한강유역 환경청에서는 결국 궁평항으로 직접 방류할 것을 결정했습니다. 확인해보니 환경청에서 정한 산업단지 폐수처리장 방류수질 법적 기준은 농업용수 기준치를 훨씬 초과한 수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궁평항 방류를 결정한 환경청의 입장을 들어봐야겠습니다.
네네.
당시에 화성호 자체가 농업용 저수지이기 때문에 입지할 수 있는 업지, 위치가 아니었어요.
예.
그래서 어, 불가피하게 거기에 입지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예, 농업용 저수지 화성호로 방류하기는 어려우니까 그러면 해양 방류로 해라 라고 해서 협의가 나간 상황입니다.
네. 아, 이 정도면은 근데 뭐 농업용수로는 사용이 가능한 거 아닌가요?
아니고요. <laughs> 농업용수로 가면은 더 강화해야 될 상황입니다.
아, 아니요.
뭔가 이상합니다. 우리나라 농업용수 수질은 사급수. 농업용수로도 사용 못할 정도의 더러운 물을 바다에 방류해도 그곳에 사는 고기들은 과연 안전한 걸까요? 여기서 어민들의 불안이 싹트기 시작한 겁니다.
얼마든지 그게 뭐 정화시켜가지고 어? 아주 뭐 맑은 물이고 좋은 물이라면은 농용수로다가 돌리면 될 거 아니냐 이거예요. 바다에다 집어넣냐고요. 그렇지 못하니까 바다에 집어넣으려고 그런 거 아니냐 이거죠.
취재 중 우리는 뜻밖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인근 마도 산업단지에서 이미 궁평항으로 폐수가 방류되고 있었다는 사실. 주민들은 그 사실을 수년간 모르고 있었답니다.
딱 보기에도 이게 뭐지 할 정도로 이렇게 그, 그 펌핑이 얼마나 셌는지 모르지만 물이 이렇게 수면에서 한 이 정도 이렇게 두껍게 이렇게 표면 위로 이렇게 나와, 나왔기 때문에 그때 그 밑에 침체되어 있던 이런 그, 그 해태, 김, 부유물질 이런 것들이 같이 동시에 이렇게 그냥 그 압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는 걸 목격을 했죠.
지난 이천육 년 화성시 마도면 쌍송리 일대에 조성된 마도 산업단지는 기계와 금속, 전자제품 등 백오십여 개의 제조업체가 입주해 있는 산업단지입니다. 이곳에서 발생한 폐수는 단지 내 폐수 종합처리시설에서 세 단계로 정화돼 해상 관로를 통해 궁평항 앞바다로 하루 천백 톤씩 방류되고 있습니다. 이십 년이 넘게 이곳에서 조업을 해온 전병용 씨는 최근 몇 년간 바다에서 벌어진 일들이 심상치 않다고 말합니다.
가을에 여기서 이제 꽃게잡이를 하다 보면 하루 만에 다 죽습니다. 하루 만에 꽃게가. 그리고 이 주위에서 나오는 어종들이 기형아가 이쪽에서 많이 출현을 하고 있고요.
병용 씨는 폐수 방류 지점 근처에서 이상한 고기를 잡을 때마다 사진을 찍어두었습니다.
이 망둥어라는 어종이 일 년생입니다. 사람 따지면 한 살도 안 먹은 애예요. 그러니까 일 년 만에 이렇게 이러한 그, 그 피부병을 앓고 이 암덩어리가 생겼다는 자체는 네. 요것이 바로 또 처리수가 나오고 있는 인근 지역이거든요.
다른 어민들의 얘기도 들어봐야 했습니다. 만선의 기쁨이 가득해야 할 어부의 얼굴에는 수심만이 가득합니다.
한 뭐 일 년 전만 해도 이 고기가 물량이 삼분의 이가 줄었어요. 새끼를 이제 얕은 데서 쳐갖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뭐 오염이 되니까 얕은 데서 하지 못하니까 저기 뭐야 그 산란을 못하니까.
물론 폐수가 어획량 감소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제대로 공유되지 않은 채 시작된 폐수 방류는 어민들의 불안과 의심을 증폭시켰던 겁니다.
맛도 떨어지고 양도 수확량도 적게 나오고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그래 어떤 원인인지도 몰랐어요. 그래 이제 이번에 이제 들어보니까 마도에서 계속 빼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민들의 주장처럼 마도 산업단지 폐수가 해양 생태계에 영향을 미친 걸까요? 화성시 수질관리과에서는 폐수 배출 해역 수질을 실시간으로 검사하고 있다고 합니다.
영양평가 기준이 법적 기준보다도 이분의 일로, 그러니까 씨오디 같은 경우 사십인데 네. 그 이십이에요. 네. 근데 그것보다도 우리는 칠 점 삼 평균, 작년도 평균 칠 점 삼 정도 나왔으니까 뭐 이게 이제 우리가 운영하면서 노하우나 이런 아까 같이 그런 게 가미가 된 거죠.
네. 철저하게 수질 관리를 하고 있음을 자부하는 화성시. 하지만 해양 전문가는 폐수 방류 지점이 너무 가까운 것이 더 큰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면 사실은 뭐 그렇게 먼 게 아니죠. 바로 이제 뭐 연안이나 다름없죠. 좀 더 바람직하다면 뭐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나가거나 이러면 뭐 큰 문제는 없죠. 네.
수심이 얕고 긴 갯벌을 가진 궁평항. 갯벌에는 수많은 해양 생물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질 관리만큼이나 해양 생태계의 변화도 주목해야 합니다.
하루에 삼천 톤씩 계속 그렇게 방류가 될 경우는 그 수역이 더 오염될 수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큰데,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에, 그 계속 그 사후 환경 조사를 통해서 모니터링을 해봐야 이제 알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올해 준공을 앞둔 화성 바이오밸리는 오늘도 여전히 관로공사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의혹과 불신을 안긴 화성 바이오밸리 측을 만나봐야겠습니다. 수차례 전화에도 인터뷰 거부 의사를 밝힌 한화도시개발 담당자를 찾아갔습니다.
약간 사전에 좀 그 설명회가 좀 부족하지 않았냐.
그 제가 설명회 그 범위를 어디까지 줄 거냐 이걸 같은 논리라고 하면은 전국에 다 해야 되는 게 아니면 볼 수 있는 거잖아요.
화성 바이오밸리 환경영향평가 자료를 보면 주민 설명회는 한 차례 열렸습니다. 주민과 공무원을 포함해 백여 명이 안 되는 소수의 인원이 참여했습니다. 해당 산업단지의 조성과 인허가를 담당한 경기도 산업정책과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일방적으로 뭐 주민들한테 일일이 다 저희들이 전화를 해서 일일이 다 모이게 그러면은 저희들이 협조를 못하니까 아마 그 화성시나 이런 데 협조를 구했을 거예요, 국문으로.
네.
경기도는 화성시 지역경제과에 주민 설명회 관련 직무를 일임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화성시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사업 설명이 되는 거는 어찌됐든 간에 사업 계획을 한 사업 시행자가 설명하는 게 맞잖아요.
네.
모든 행정기관이라는 데는 어떻게 보면 인허가라든가 그 사업 계획에 대한 법적 검토를 하는 상이고, 주민 설명회라는 개념은 그냥 이런 사업자들이 어떻게 계획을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을 듣는 개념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건 사업자가 설명하는 게 맞는 거고요.
모두 책임이 없답니다. 법과 절차 뒤에 숨어서 서로에게 책임을 떠넘기기 급급한 기관들. 이제 어민들은 어디에 답답함을 토로해야 할까요? 우리가 이번에 취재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말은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말이었습니다. 한강유역 환경청에서는 환경영향평가법을 찾아봤느냐, 화성시 지역경제과에서는 산업단지 인허가 절차 간소화를 위한 특례법에 대해서 찾아봤느냐. 네, 여기 찾아보고 덕분에 공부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기업을 위한 이 법이 어민들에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법이 어민들을 등졌다면 경기도 화성시에 살고 있는 이 어민들은 적어도 해당 지자체에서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줬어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의 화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단순히 궁평항 바다를 터전으로 한 어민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일 여러분의 밥상에 오를 수산물이 위험할지도 모릅니다. 어민들의 시끄러운 속내와는 달리 궁평항의 하루는 오늘도 평화롭기만 합니다.
하지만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화성 바이오밸리 입주를 앞두고 어민들은 불안하기만 합니다.
저희는 이 수산물 집판장은 여기 바닷물을 다 끌어서 쓰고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어, 저기 생선을 먹고 배탈 나서 그냥 편안하게 가면 되는데 검사 과정에 뭐가 나왔다 뭐가 나왔다면 이 수산물 집판장은 치명적이게 이제 끝나는 거예요, 여기가.
오랜 삶의 터전을 등지겠다는 이들도 있습니다.
선생님 같으면 오폐수 버리는데도 앞에서 잡은 고기 먹겠어요? 쉽게 따져서. 그러니까 뭐 세력이 없는 사람들은 가야지 어떻게 해요. 다른 데로.
취재를 진행하면서 우리는 기존 세계 어촌계만이 아닌 전체 어촌계가 함께 참여하는 협의체가 다시 구성이 돼서 재논의가 진행된다는 반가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민들이 원하는 것은 수질 기준을 강화해서 화성호로 폐수를 방류해달라는 것.
그래서 가장 문제는 지금 화성시에서도 저희들이 요구한 내용을 가지고 자, 오폐수 처리수를 화성호에서 관리하는 수질 기준을 우리가 맞출 테니, 맞출 테니까 받을 용의는 있냐 없냐 이런 내용은 전혀 오간 내용이 없어요. 지금도 하지 않고 있어요. 형식적으로만 협조만 요청한다라고.
과연 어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원만하게 해결될 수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뭐 어때 따로 별도의 계획은 없어요. 이미 공유수면 점사용 허가도 어떤 적법 절차에 거쳐서 허가가 났기 때문에 네. 거기에 대해서 뭐 허가를 취소한다든지 뭐 그런 상황은 없습니다.
앞에서는 어민들을 달래고 결국 바뀌는 것은 없을 것이라는 화성시. 환경단체에서는 최종 피해자는 결국 국민이 될 것이라 경고합니다.
이 한강이나 이런 데도 다 배출을 하죠. 각 강별로 배출을 하는데 내려오면서 정화되고 뭐 이렇게 다 네. 자연 생태계적으로 순환도 되고 네. 이러는데 이게 어민들은 고기 잡아서 팔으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먹는 건 주민들이나 네. 이 국민들이 먹을 거잖아요. 그 사람들이 피해라고요.
누군가의 편의와 누군가의 이익을 위해서 만들어진 법, 법을 이용해 바다에 버려지는 양심, 결국 그 피해는 국민 모두에게 돌아옵니다.